80년 5월의 광주는 10일 동안 이상적인 대동 공동체의 모습을 구현하였습니다.
이 어린 학생을 무슨 죄가 있어서.
적어도 이제 아직 많은 분들이 지금 시신을 못 찾고 있는데 현재 여기는 69분이 지금 이렇게 시신을 못 찾고.
5.18 민주화운동 부상자회는 피해 조사에 힘쓰고 나눔과 헌신 그리고 사랑의 정신을 계승하여 더불어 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. 후원자님의 동참은 그 길을 앞당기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.